도내 전역에 시원한 장맛비가 내렸습니다. 아직 평년 수준까지는 턱없이 부족하지만 주말까지 예보된 대로만 더 온다면 가뭄 고비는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. 조용성 기자입니다.
세찬 빗줄기가 거리를 시원하게 적십니다. 길에는 우산 쓴 사람들이 걸음을 재촉하고 가로수는 오랜만에 물기를 머금었습니다. 농가에서는 반가운 비가 잦아들자 밭일을 나왔습니다. 이번 주 내내 비 소식에 기운이 납니다.
사과나무도 많이 굵어지고 이제 비가 앞으로 비가 더 오니까는 좀 굵어지고 밭작물도 많이 해소가 되니까는 마음은 좀. <laughs>
오늘 하루 동안 충북에는 지역별로 10에서 60mm의 비가 내렸습니다. 하지만 아직 부족합니다. 긴 마른 장마에 농업용수를 대는 제천 의림지는 여전히 군데군데 맨땅을 드러냈습니다. 해마다 6월부터 9월까지 한 해 강수량의 70%를 담당하지만 올해 7월의 강수량은 평년보다 200mm나 적었습니다. 충주댐 수위는 비가 온 뒤에도 116m 수준에 머물러 최근 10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. 발전 방류량을 30% 줄인 데 이어 가뭄 대책팀을 만들 예정이던 수자원공사는 일단 주말까지 지켜보기로 했습니다.
댐 수위가 낮아서 좀 우려가 되었지만 현재 주말까지 많은 강우가 예상이 되고 있어서 그 추이를 지켜본 후에 가뭄 대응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.
당장 해갈을 위해 필요한 강수량은 앞으로 100mm 정도. 주말까지 100에서 200mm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보돼 머지않아 가뭄으로 메마른 농심을 달래줄 수 있을지 기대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조용성입니다.